수고했어, 니코. 자, 받아.
네? 이렇게 많이요?
그냥 받아. 평소에 열심히 일한 값이라 치고.
감사합니다. 잘 받을게요.
여기가 우리 집이야. 으리으리하지? 땅값만 해도 억대, 외제차는 다섯 대나 있다고.
와, 너네 집 완전 부자구나. 우리 집의 다섯 배, 아니 열 배는 되겠다. 진짜 크다.
내 이름은 와타루, 고이. 이 으리으리한 저택에서 거주할 만큼 부유한 집안의 자제다. 난 다른 놈들보다 특출난 인간이라 할 수 있다. 맘 같아선 너희를 집에 초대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가 질색을 하셔서 말이야. <laughs> 미안하다. 우린 노래방이나 가자.
어디로 갈까? 늘 가던 데로 가자. 그래.
으, 더러워라. 야, 저 노숙자 좀 봐라. 생겨먹은 것부터 꾀죄죄하니 무능해 보이는구만. <laughs> 너 같은 노숙자는 사회에 하등 쓸모없는 짐짝에 불과해. 좋은 말 할 때 내 눈에 띄지 마라. 알겠냐?
<laughs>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laughs> 빨리 좀 꺼줬으면. <laughs> 저 죄송합니다. 이거 쓰세요. 괜찮은데. 정말 죄송합니다. 음. 어서 오세요. 도시락 데워드릴까요? 내 이름은 료타, 고이다. 맘이 여리고 딱히 특출난 점도 없어서 같이 다니는 친구들 가방 셔틀이나 하는 신세다. 늘 고생하시는 부모님께 부담을 주지 않으려고 최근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다. 안녕히 가세요. 돈 버는 건 참 힘들구나.
야, 이거 줘.
구백팔십 엔입니다.
<laughs> 야, 지금 나더러 돈을 내란 거냐? 그냥 줘!
어, 그, 그건 안 돼.
물건값은 네가 내라. 그럼 난 이만.
어, 도둑질이잖아. 아, 하는 수 없지. 오늘 왜 이렇게 덥냐? 아, 저기 마침 자판기 있네.
아, 목말라 죽겠다. 어? 료타!
더우면 주스 사 먹든가.
야, 뭐? 나더러 지갑 꺼내란 거야 지금?
야, 우리 노는데 끼워줬으니까 네가 내야지. 친구비 내는 셈 치고, 어? <laughs> 에이, 하, 이러다 진짜 졸업할 때까지 셔틀짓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잘 잤다. 아, 어? 뭐야 이거? 다른 사람들 머리에도 숫자가 떠 있어.
또 가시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가시화는 바로 시급인데요. 가시화 전문 아나운서 야마구치가 전해드립니다. 저는 뭐 프리랜서 아나운서가 다 이렇죠. 일이 없을 땐 수익이 없으니까요. 아, 왜 프로그램에서 하차당했는지 푸념을 입에 담고 사는... 아, 아 이런 죄송합니다. 이번 가시화는 시급제 노동자에게서만 발생한 모양인데요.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가족한테는 정직원이라고 거짓말했는데 가시화 때문에 <laughs> 들통이 나버렸어요.
그래도 천구백 엔이면 시급이 높은 편이군요.
임상실험 알바니까요. <laughs> 위험하긴 합니다. 채혈을 자주 해서 혈관도 튼튼해야 하고요.
임상실험 알바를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일하는 게 <laughs> 싫어서요. 임상실험은 잠도 마음껏 자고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
음, 가족분들께서 이해해 주실까요?
그래도 매달 삼십만 원 가까이 벌어다 주는데 정 안 되면 이혼해야죠.
인디 아이돌로 활동 중이에요.
시급이 구백 엔이시군요. 아이돌도 먹고 살기 쉽지 않네요.
인기가 많으면 더 벌 수 있겠죠? 그래도 이 정도면 시급이 높은 편이에요.
직종을 옮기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없어요. 좋아하는 노래 부르고 춤추고 팬들한테 응원까지 받는걸요? 전 만족해요. 내일 라이브 공연이 있답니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
프로 야구 선수로 활동 중입니다.
프로야구 선수 시급이 이렇게 낮은가요?
어, 인기가 많거나 일 군이면 억대 연봉을 받겠죠. 이 군이나 기업에 소속된 경우는 얼마 못 받아요.
음, 일 군으로 올라갈 희망이 보이시나요?
어, 아직 일 년 차라 올해는 힘들고 내년엔 가능할 수도요.
오! 응원하겠습니다! 시급이 무척 높으시군요. 직업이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맞춰보실래요?
글쎄요. 사장은 시급제가 아니고 모르겠군요.
호스티스 일을 하고 있어요.
아, 클럽에서 접객을 담당하시는군요.
네, 하고 싶을 때만 일해서 돈은 시급으로 받아요. 인기가 많아서 수익이 제법 짭짤하답니다. 감사해요.
이상으로 길거리 인터뷰를 마칩니다.
어, 시급 가시와라.
너 알바 시급 높다?
점장은 빡치는데 일은 편해.
좋겠다. 나도 거기서 알바할까?
네가 나보다도 많이 벌 줄은 몰랐다. <laughs> 노동 강도를 생각하면 그리 많은 편도 아니야. 그래? 야, 넌 알바도 안 하는 놈이 삼천 원을 무슨 수로 버냐? 그게 용돈도 표시되나 보더라고. 어? 나도 용돈인데. 와타루, 뭘 숨기고 있어? 으리으리한 저택에서 사니까 용돈도 두둑히 받겠지? 부끄러워하지 말라니까.
하지마!
칠백 엔? 초등학생 용돈도 아니고 뭐네. 부잣집 도련님 용돈이 그게 뭐냐? 사실 흙수저 아니야? <laughs>
닥쳐! 야! 료타, 가자!
어?
아이, 짜증나 죽겠네, 진짜.
스트레스나 풀러 가야지.
화 풀어, 와타루.
다 왔다. 스트레스 풀 곳.
어, 여긴... 도착한 곳은 어제 그렇게 무시했던 노숙자들이 모여 사는 다리 밑이었다.
헤, 하층민 놈들 시급은 얼마나 되려나? 마이너스가 아니면 다행이지. 이봐, 시급 얼마나 됐는지 구경이나 해보자.
우리에게 볼 일이 있나?
이 아저씨 시급이 오십만 원이라니! 말도 안 돼.
이 숫자 말인가? 모로보시 그룹의 모로보시라는 분의 요청으로 노숙자 생활을 하는 중이라네. 아, 와줘서 고마워, 사이온지. 예, 제게 부탁하실 일이 있으시다고요? 노숙자가 된 부유층의 스트레스 정도를 체크하고 향후 연구에 활용할 생각이야. 사이온지처럼 훌륭한 인재에겐 쉽지 않은 부탁인 거 나도 알아. 대신 시급은 오십만 원 쳐줄게. 이분은 모로보시님. 세계 굴지의 대기업 모로보시 그룹의 총수로 취미가 사업, 과학자, 의사인 대단한 분이시다. 모로보시님 부탁이라면 얼마든지요. <laughs> 잘 부탁할게. 난 원래 이런 사람일세.
뻥치지 마!
와타루 학생, 내가 자네에 대해 조사를 좀 했다네.
뭐?
나도 사람일진데 무시를 당하면 화가 나기 마련이지 않나. 집이 가난한 편이라지. 으리으리한 저택은 다른 사람 소유고 허세나 부리고 남들 깔볼 줄이나 아는 눈물겹군 그래. 너 부자 아니었어?
허락 없이 남신상이나 캐고 있어, 이 망할 영감탱이가! 뭐야 당신들! 더러운 손 저리 치워!
허, 더럽다니. 이들은 모두 내 보디가드일세.
진짜!
료타 학생, 자네처럼 심성이 곧은 사람은 참 오랜만이야. 졸업하면 꼭 우리 회사에 오게나. 아, 정말요? 그럼 예의 바른 모습이 인상 깊더군. 그리고 졸업 후 나는 사이온지 사장님의 의료기기 제작회사에서 신입으로 들어갔다.
료타, 이번 달 매출이 훌륭하던데?
아, 일이 몸에 익었나 봐요. 선배님 가르침 덕도 있고요.
참, 말도 참 예쁘게 한다니까. 아 참, 너 상여금 나온단다. 기대하라고.
어, 상여금이요? 흡족한 급여와 대우를 받으며 하루하루 알차게 사는 중이다. 한편 와타루는 와타루! 진열 아직도 안 끝내고 뭐해? 남들 욕이나 해대고 공부엔 손도 안 댔기 때문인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너 해고야!
아, 안 돼요! 어떻게 구한 알바인데 제발 자르지만 마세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